행복해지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꽃을 산다. 날씨가 좋은 날에 석양을 보러 나간다. 제일 좋아하는 향수를 집안 곳곳에 뿌려둔다. 하루에 3번씩 사진을 찍을 때처럼 환하게 웃어본다. 하고 싶은 일을 적고 하나씩 시도해본다. 몰입할 수 있는 취미를 하나 만든다. 음악을 크게 틀고 내 맘대로 춤을 춘다. 매일 나만을 위한 시간을 10분이라도 확보한다. 고맙고 감사한 것을 한 가지씩 적어본다. 우울할 때 찾아갈 수 있는 비밀 장소를 만든다. 나의 장점을 헤아려 본다. 멋진 여행 계획을 세운다. 즐거운 상상을 많이 한다. 고래고래 목청껏 노래를 부른다. 꾸준히 많이 걷는다. 박수와 칭찬을 아끼지 않는다. 거울 속에 나와 자주 대화를 나눈다. 일주일에 한 개씩 시를 외운다. 할 일은 되도록 빨리 끝내고 여유 시간을 확보한다.